마지막 생존자는 보통 두 부류로 나뉘거든? 일단 어린 양처럼 순수하고 다정하면서 아이처럼 천진난만한 부류가 있어. 앤처럼 말이야. 나머지는 멋진 여성이야. 도도하면서 지식과 경험도 많은 스타일이지. 현명한 선택을 내리며 눈앞에 닥친 위기를 잘 헤쳐나가는 사람. 투스페어리처럼 말이야. 이들은 사회에서 인정하는 멋진 여성들이거든. 그래서 보상으로 생존이라는 특별한 영광을 내리는 거야. 괴물의 날카로운 발톱과 도살자의 예리한 칼날은 영원히 그녀들을 해치거나 죽일 수 없어.
그래서 뭘 말하고 싶은 거야?
마음 놓으라고. 앤은 생명의 위협을 받지 않을 거야. 안전해. 특히 우리가 다 죽기 전까지는 안전할 거야. 그런데 앤을 잃어버리면 우리가 죽을 확률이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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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아질 거야.
고마워. 정말 마음이 놓이네. 잠깐, 거대 크리터의 시체가 사라졌어.
죽지 않고 둥지로 기어간 거 아닐까?
녀석은 죽었어. 확인해봤는데 다시 살아날 가능성은 없어. 여기 흙에 녀석 몸에서 빠진 듯한 털이 남아있어. 그리고 이건 뭐지?
쪽지? 정말 이상하네. 어? 이봐! 여기 밑에 바닥 좀 봐! 도살자의 발자국이야!
따라가 보자.
발자국이 사라졌어. 여긴 바깥이랑 다르게 바닥이 별로 축축하지 않아서 발자국이 뚜렷하게 남질 않아.
이 냄새 어디서 맡은 적 있는데. 열쇠, 그 열쇠에서 나던 냄새야. 이곳에 있기에 분명 특별한 효과가 있을 거야. 가져가서 투스 페어리 씨에게 보여주자.
버틴? 버틴이야?
근처에서 앤 목소리가 들려. 앤, 내 말 들려?
나 여기 있어! 아래쪽에!
아래?
손으로 판 흔적이 뚜렷하고 토양은 건조하고 입자가 가늘어. 원래 있던 동굴에 앤을 숨겨둔 것 같아.
확인했어. 걱정하지 말고 내 손 잡아. 끌어올려줄게.
아, 신이시여, 감사합니다. 이 동굴에서 이대로 죽는 줄 알았어. 다른 사람들은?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됐어? 구조된 거야?
블로니는 구했지만 나머지 남자애들은 행방을 모르겠어. 하지만 걱정하지 마. 우리가 최선을 다해 찾을 테니까.
아, 제니퍼가 무사하다니 정말 다행이야. 도살자가 날 저 동굴에 버려두고 가버렸어. 언제 돌아올진 모르지만 언제든 올 수 있어. 버틴, 우리 얼른 도망가야 해.
어허! 전형적인 스토리에 아주 기가 막힌 타이밍이네. 뒤에 서 있어. 널 죽이진 못해도 다치게 할 순 있으니까.
아니, 나도 너희와 함께 싸울게. 이런 곳에서 내가 짐이 될 수는 없어.
도망쳐! 뒤로 도망쳐서 거리를 벌려!
앤! 저건...
안 돼! 절대 안 돼!
손에 힘 풀어, 앤. 다 끝났어. 녀석은 이제 없다고.
그래. 알겠어.
그래, 네가 이겼어. 기적적으로 말이야.
와, 기적, 용감한 마음, 자신의 무기에 목숨을 잃은 광기 어린 범인. 이게 바로 마지막 생존자야.